다들 모였어? 우리가 그거 했잖아. 뽑기, 랜덤 뽑기 해가지고 선응이가 휴가 지금 갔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미처 가기 전까지 영상을 다 못 찍어놨어. 근데 지금 이 상태면 빵꾸 뚫려.
그래서 형을 조져달라.
아니, 그게 아니야. 난 지금 선응이 대타를 찾고 있어.
참네.
선응이 대타를 찾고 있고. 휴가 가면 다 같이 품앗이 느낌으로 도와줘야지.
아, 맞지, 맞아.
솔직히 휴가지 그게. 둘 중에 한 명은 살려줄게. 니네 바로 안 정하면 그냥 난 내일 둘한테 번갈아 가면서 할 수밖에 없어.
가위바위보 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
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 저놈 조지세요.
아니 저는
내일 일어나면 당신은 황선응입니다. 아시겠어요? 선응이의 약속은 뭐냐면은 그 무엇을 하든 화를 내지 않는다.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, 진짜.
알았어, 열심히 할게.
모닝콜 해보겠습니다. 혜성이한테 조금 있으면 정말로 흔적조차도 없어질 혜성이 복근에다가 빨래하겠습니다.
아파.
복근 다 어디 갔어?
다 사라졌지.
이게 반응이 왜 이래? 대탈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
아니 가이드라인 줘야 될 거 아니야.
모닝콜에 가이드라인이 어딨어요? 너 아주 아주 뒤졌어. 넌 이제 시작이야. 잘 자. 혜성 여기 나가냐?
아니죠.
괴롭혀.
아 왜?
이거 팬티까지 벗고 버렸네? 새끼가! 여기 팬티 여기 매번 만나는데 안 된다, 야.
안 되죠.
야! 김선응 맨날 당했던 거야.
내가 알았다 했잖아, 그러니까.
도망가기로 했잖아, 휴가 갈 때.
열심히 할게, 열심히 할게.
다시 해.
아니 뭘 다시 해. 열심히 했지. 나는 몰라, 가이드라인을 좀 해줘.
아니, 아까부터 가이드라인이 달래. 넌 저 뒤졌다. 안 되겠어. 헬스 갔다 오고 집에 올 때 떨궈야겠어. 실험해볼까?
어.
혜성아!
왜? 뭐야 그거? 아이씨! 하지마! 아 그거 하지마, 일본에서 산 거야.
섹시 댄스 쳐봐. 이런 씨. 씨발.
오! 반 갈랐어. 아, 반응 존나 하던데 넌 진짜 뒤졌다. 야,
알았어, 알았어.
넌 진짜 뒤졌다.
아, 왜? 알았어, 아, 아니야. 아, 하지 마.
아, 근데 막국수나 먹을까 해야겠다. 막국수 했다 나 그냥. 그런데 이걸 어쩌나, 이건 핫소스인걸. 형들이 해준 게 있는데 리액션이 저땅이야? 어휴, 넌 진짜 뒤졌다. 넌 진짜 뒤졌다. 안 되겠어. 진정한 텐션이 나올 때는 언제인 줄 알아? 본인한테 금전적인 피해가 갔어. <laughs> 한우 먹자고 해. 근데 너가 산다. 갑자기 내가 그 뜬금없이 혜성아 한우 먹으러 가자 이러잖아? 걔 의심해.
혜성아, 밥 먹으러 가자. 형이 산다.
야, 뭐야? 야, 왜 조현주 뭐 사?
혜성이가 또 옷도 주고. 근데 왜 집을 사냐?
네.
집에 사람이 별로.
아.
촬영해도 되나요, 이거?
아이씨.
알았어, 알았어.
소고기 한우.
어! 즐겨. 오케이.
아니, 와.
야, 혜성 오늘 진짜 많이 먹자.
야, 내일 아침까지 먹으면 어떡해.
아니, 저 현정이 또.
존나 잘 먹었다. 야, 바로 안 가도 되지.
응.
나 차에서 약 좀 가져올게. 약만 먹고 가자.
혜성아, 잘 먹었어?
너무 맛있죠, 형님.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, 형님?
사는 거지, 이럴 땐. 아, 나 전화 좀 하고, 전화 좀 받고.
야, 마지막에 저 새끼 업진살 가져오더라, 미친 새끼. 전화 오겠지, 한 3분 뒤면. 초조해져가지고. 이 새끼. 저기 있지, 저기. 그 정도 왔다. 혜성아.
어디야?
형 집 가고 있지?
장난치지 말고.
현정 여기 웃음소리 안 들려?
장난치지 마.
혜성아.
아, 돈 없다고.
그럼 불판 닦고 나와.
아, 진짜 장난치지. 그래, 좋았어. 좋았어. 그림 뽑았으니까 다시 와.
너가 계산하고 영수증 오른손으로 들고 <laughs> 나오는 게 내가 원하는 그림이야. 그 그림 담을 때까지는 안 끝나. 다 선웅이는 다 당했던 거야. 너도 그 자리에 있었잖아. 선웅이 <laughs> 카드로 밥 먹을 때. 그래서 안 나온다. 아이고, 잘 먹었어, 잘 먹었어.
18만 원 나와서 빨리 18만 원 줘.
새끼 끝까지 내가 원하는 리액션 안 나오네. 너 진짜 뒤졌어. 너 아직 안 끝났어.
아, 제발.
<laughs> 오케이, 그러면은 카페로 갈 테니까 거기서 리액션 잘하면은 18만 원 그냥 쏴주지. 가서 속는 척 해야 돼.
오케이, 진짜.
<laughs>
아, 내가 긴장이 된다.
저 녹차 하나 주세요.
아니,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니요, 가져갑니다.
어? 잠깐만.
잠깐만, 엄마한테. 엄마.
나 배가 아파가지고.
아, 네.
<laughs>
맛있게. 아! 또 속았다. 아! 혜성이 찌찌에서 하얀 국물이 나와 라떼 먹었다 시리얼 불까이.